강서 힐스테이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 거주 요건을 채운 상태로 비과세를 받고 상급지로 갈아타기를 하고 싶은데요. 브라운스톤 상도와 신동아 리버파크 아파트 중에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고민하고 계신 곳은 일단 두 곳이거든요. 이곳 중에는 어디가 괜찮을까요, 대표님?
여기 브라운스톤 상도랑 지금 신동아 리버파크 아파트 둘 중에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. 그 일단 둘 중에는 가격대가 브라운스톤 상도가 한 이억 전후로 좀 더 높죠. 그러니까 가격이 높다는 거는 결국은 좋은데 가격이 저렴한 건 없잖아요. 더 수요가 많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. 찾는 사람이 많으니까 가격이 오르는 거고요. 일단 뭐 둘 중에는 수요 많은 좀 브라운스톤 상도가 더 나을 수는 있을 것 같고, 그런데 하나 더 좀 말씀을 드리면 차라리 여기 옆에 붙어 있는 이편한 세상 상도 노빌리티도 좀 같이 어, 후보군에 올려가지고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갈아타기를 한다라는 목적 자체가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산을 조금 더, 더 올리고 싶다라는 거잖아요. 그쵸? 집을 통해서 내가 정주 거주를 하면서 내 집의 몸값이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 그렇게 되려면 단순히 지역만 바꾼다고 끝날 부분은 아니고 지역 플러스 이게 금액 자체를 좀 올리면 더 좋은 거예요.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살고 있는 아파트가 그게 아마 한 십억, 육억, 십육억, 한 십칠억, 한 십억 후반대 정도 되는 아파트일 거거든요. 그런데 보시는 아파트가 여기 상도 브라운스톤이라든지 신동아 리버파크 아파트 같은 경우도 가격 차이가 별반 차이가 없어요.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입지가 분명히 더 중심지로 왔는데 가격이 별반 차이가 없다는 거는 연식이 더 오래됐거나 연식이 됐으면 뭐 리모델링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뭐 사업성적인 부분이 좀 아쉬운 게 있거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. 어쨌든 가격대가 비슷하다라는 거는 그러면 앞으로 내가 저기를 가지고 있는 여기를 가지고 있는 가격 상승에 대한 여력이 내가 드라마틱하게 있을 것 같지는 않다라고 되는 거고요. 그러면 내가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면 결국은 가격 상승 여력이 더 있는 대로 가면 좋고, 이미 십억대에서 이동을 하는 거잖아요. 십억대에서 십억대로 갈 게 아니라 내가 대출이 좀 더 가능하다면 혹시나 뭐 추가 자금이 더 있다면 십억에서 이십억 클럽으로는 좀 들어가야, 요 정도 들어가야 이십억에서 이십오억, 삼십억 클럽으로 그 다음 단계가 점핑이 되는 거거든요. 거기다 우리가 아파트라는 거는 사실 단위가 크기 때문에 한번 갈아탈 때마다 이 기회비용이 많이 들어가죠. 뭐 중개수수료라든지 이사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계속 갈아타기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몸집이 커질수록. 그러니까 한 번에 갈 때 덜 똘똘한 걸로 가는 게 더 낫다라는 거고요. 그렇게 봤을 때는 저는 뭐 둘 다 괜찮고 인기 많은 단지는 맞는데 조금 더 이게 무리를 한다고 해서 가능하다 그러면 이편한 세상 상도 노빌리티로 갔으면 좋겠다. 요 얘기를 드리고 싶고, 요 지역 자체가 전체 다 괜찮잖아요.
어쨌든 여기 노량진 뉴타운의 수혜를 직간접적으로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. 거기다가 신축 단지이기 때문에, 신축급 단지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더 갈 수밖에 없다. 비싼 게 결국은 더 많이 오른다는 건 우리가 과거에 봤죠. 봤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저는 조금 더 십억대 클럽에서 이십억대 클럽으로 좀 상승해서 이동하는 게 낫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어요.